안녕하세요, 난쏘콩입니다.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바로바로 에, 에어팟, 어, 에어팟 까기입니다. 에어팟 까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원래 에어팟이 있었는데 보시다시피 한 짝이 사라졌습니다. 이거를 한 팔월 초쯤에 잃어버렸는데 엄마랑 열심히 거래한 끝에 에어팟 이 세대 무선 충전을 살 수 있게 되었답니다. 아무튼 일단은 제 친구 준석이한테서 이것도 받아와서 이거 뭐지? 철가루 그거 방지 스티커? 제가 또 철가루 방지 스티커를 잘 붙인다고 저희 학교에서 꽤나 좀 유명해요. 그래서 제가 학교에서 친구들도 다 붙여주기 때문에 약간 철가루 방지 스티커를 붙이는 꿀팁도 조금 알려드리고 일단은 에어팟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제가 이걸 왜 잃어버렸는지 썰부터 풀어볼게요. 이거를 제 친구 이준이를 만나려고 에어팟을 양쪽에다 꽂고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걸어가다가 친구랑 그 상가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상가를 가기 전에 횡단보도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친구를 만나기 전까지는 에어팟을 끼고 있으려고 이거 에어팟 케이스를 가방에다 두고 그리고 에어팟을 귀에다 껴놓고 그러고 횡단보도를 기다리고 있는데 횡단보도에서 그 이준이란 친구를 벌써 만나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방에서 에어팟 케이스를 꺼내기도 귀찮고 이래가지고 그냥 에어팟을 빼가지고 제 주머니에 분명히 넣어놨거든요. 제 주머니에 분명히 넣어놨는데 이제 친구랑 걸어가면서 카페를 가야겠다 하고 얘기를 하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얼른 들어가자 하고 앞에 있는 카페에 바로 들어갔는데 이제 들어가서 이제 케이스에 넣으려고 이제 주머니를 딱 뒤졌는데 한 짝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비가 오는 그 날씨에 비를 맞으면서 나머지 한 짝을 찾으러 돌아다녔는데 결국 찾지 못했습니다. 정말 열심히 찾으러 돌아다녔는데 찾지 못했어요. 음. 아무튼 이렇게 한 짝을 잃어버린 저의 안타까운 에어팟 잃어버린 스토리였습니다. 일 세대 에어팟은 안녕. 이 세대 무선 충전 에어팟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사진도 안 찍었다. 괜찮아요. 케이스만 따로 찍으면 되죠. 어우, 새거 냄새. 일 세대랑 다른 점은 제 겉으로 봤을 때는 여기에는 그 충전 거기 뭐지? 충전되는 그게 여기 안에 들어있거든요. 여기 초록 색깔 보이시나요? 여기 안에 들어있는데 얘는 여기 바깥에 있어요. 이 동그란 게. 이거 말고는 딱히 차이점이 없다고 봅니다, 저는. 갔다. 아! 완전 새 거예요. 신나라. 진짜 두 짝 다 있어요. 이거 한 짝밖에 없었는데. 아무튼 여기는 불빛이 들어오는 게 여기 있고 일 세대는 불빛 들어오는 게 여기 안에 있습니다. 이게 두 개의 차이점이에요. 자, 이제 제 친구 준석이가 준 이 철가루 방지 스티커도 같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이거 에어팟 원 거라서 괜찮겠죠? 이런 거 한번 붙일 때 비싼 거 붙이는 게 낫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 이거 되게 잘 붙입니다. 지금 좀 어이가 없네요. 저 열심히 이걸 붙이는 영상을 찍었거든요. 지금 영상이 안 찍혔어요. 저 너무 화가 난다. 아, 철가루 방지 스티커를 붙이는 과정이 담긴, 담긴 제 영상이 사라져서 너무 화가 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에어팟을 새로 득템했으니까요. 아니면 제가 이거 일 세대 붙이는 거를 일 세대 붙이는 걸로 설명을 다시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이걸 붙일 때 무조건 여기 위쪽을 먼저 붙이세요. 이거를 먼저 빼놓은 다음에 빼놓은 다음에 여기 위쪽에서 여기 안쪽을 제일 먼저 맞춘 다음에 차근차근 붙여주면 됩니다. 이거는 좀 신중해야 돼서 제가 말이, 말수가 부쩍 줄어들 수도 있어요.
이게 스티커라서 이게 이렇게 약간 마찰력 붙다시피 이렇게, 이렇게 쓱 붙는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그걸 잘 견뎌내셔야 합니다.
이 뭔 개소리야!
이렇게 자석이 끌어들이는 거 보이시나요? 안 보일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
여기 안에를 맞추는 게 가장 최우선입니다. 된 것 같은데요? 됐다. 붙였습니다. 이거를 손가락으로 눌러서 붙이기보단 이렇게 꾹 눌러주는 게 훨씬 잘 붙어요. 그리고 안 구겨져요. 짜잔. 그리고 나머지 한쪽도 붙이겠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붙이기가 좀 더 수월해요. 왜냐면 가려지는, 이런 것처럼 가려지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훨씬 붙이기가 수월합니다. 이 자석이 근데 이렇게 탁탁탁탁 붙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쪽을 먼저 맞춰주셔야 돼요. 됐습니다. 짜잔. 자, 이렇게 에어팟 스티커 붙이기 방법이랑 제 이 세대 에어팟 까기까지 영상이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일단 이 세대를 사서 너무 행복하고요. 앞으로는 절대 이렇게 잃어버리지 않도록 감사히, 감사히 생각하면서 에어팟 잘 들고 다니겠습니다. 이렇게 에어팟 까기 영상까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안녕! 다들 철가루 방지 스티커 잘 붙이는 월클이 되세요. 안녕!